일 년이 거의 끝나갑니다. 올해도 월급 받고 쓰고 또 받고 쓰기를 반복했어요. 통장을 들여다보면 뭔가 많이 벌었는데 이상하게도 남은 게 별로 없습니다. 작년 이맘때도 똑같은 생각을 했는데 또 일 년이 흘렀어요. 이제 새해가 되면 또 다짐합니다. 올해는 진짜 저축 좀 해야지, 투자 시작해야지, 빚 좀 갚아야지. 작심삼일로 끝나는 다짐 말입니다. 십이월 삼십일 밤에 다짐하고 일월에는 열심히 하다가 이월쯤 되면 흐지부지 됩니다. 일 년 내내 반복되는 패턴이에요. 계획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실행하는 시스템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의지만으로는 부족해요. 자동으로 돌아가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올해 마지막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내년 일 년을 좌우합니다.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내년에도 똑같아요. 지금부터 연말에 꼭 해야 할 돈 관리 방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올해 돈이 어디로 갔는지 정확히 파악하는 겁니다. 마치 일 년 결산 보고서를 쓰는 것처럼 말이에요. 따뜻한 차 한 잔 들고 편안한 자리에 앉으세요. 통장 내역이나 가계부 앱을 꺼내서 올해 일 년을 되짚어 봅니다. 세 가지 질문에 답을 찾아야 해요. 올해 순수입이 얼마였나? 올해 지출이 얼마였나? 그래서 흑자인가 적자인가? 흑자는 번 것보다 덜 쓴 거고 적자는 번 것보다 더 쓴 겁니다. 먼저 수입부터 정리하세요. 월급, 보너스, 기타 수입 다 합치면 됩니다. 지출도 나눠봐야 해요. 고정 비용부터 시작합니다. 월세, 식비, 차량 할부금, 통신비, 보험료 같은 꼭 나가는 돈이죠. 그 다음은 변동 지출입니다. 쇼핑, 외식, 카페, 술값, 여행, 취미 생활비 같은 거예요. 이 모든 걸 일 년치 합산하면 총 지출이 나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저축과 투자를 지출과 따로 분류해요. 별도 항목으로 빼놓는 거죠. 월별 예산 짤 때는 저도 그렇게 합니다. 연말 결산할 때는 다르게 해요. 저축과 투자를 지출 항목에 넣습니다. 저축과 투자를 지출로 계산하면 연말에 흑자를 계산할 때 진짜 남은 돈이 보이기 때문이에요. 오십만 원 흑자가 났다고 칩시다. 이건 이미 저축한 돈이 아닙니다. 그냥 통장에 굴러다니는 오십만 원이에요. 일을 안 하고 있는 돈입니다. 이 돈을 내년에 월 오만 원씩 더 저축하는 데 쓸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작은 금액 같지만 일 년이면 육십만 원입니다. 무시 못할 금액이죠. 이렇게 십이 개월을 다 정리하고 나면 숫자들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패턴이 보이기 시작해요. 겨울에 지출이 많았을 수도 있습니다. 춥다고 배달 음식 자주 시키고 온라인 쇼핑하고요. 여름에 더 썼을 수도 있어요. 휴가, 여름 옷, 에어컨 전기세가 한꺼번에 나가서 적자가 났을 수도 있습니다. 특정 달에 병원비가 크게 나갔을 수도 있고요. 이게 우연이 아닙니다. 숫자를 이렇게 보면 패턴을 발견할 수 있어요.
패턴을 감정이랑 연결하고 지출 습관이랑 연결할수록 돈을 더 잘 통제할 수 있습니다. 내년에는 여름 휴가 전에 미리 돈을 따로 빼둘 수 있습니다. 겨울 배달비가 많이 나온다는 걸 알았으니 미리 반찬을 만들어 놓을 수도 있고요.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일 년 점검입니다. 넷플릭스, 웨이브, 티빙, 쿠팡, 와우 멤버십, 유튜브 프리미엄, 멜론 같은 구독료 말이에요. 하나씩은 만 원 내외라 별로 안 비싸 보입니다. 문제는 이게 모이면 한 달에 육만 원에서 십만 원이 넘어간다는 거예요. 일 년이면 백만 원이 훌쩍 넘습니다. 진짜 다 보고 다 쓰시나요? 이 글을 읽는 분 중에 잊어버린 구독료가 최소 한 개는 있을 거예요. 몇 달 전에 깔아둔 앱이든 거의 안 가는 헬스장이든 드라마 하나 보려고 가입한 오티티든요. 무료 체험하다가 해지 안 한 구독이든요. 이런 게 조용히 매달 빠져나갑니다. 한 달에 만 원씩만 세도 일 년이면 십이만 원이에요. 지금 당장 확인해 보세요. 카드 정기결제 내역 전부 다요. 구독료, 멤버십, 오티티, 앱 전부요. 지금 안 쓰는 건 취소하거나 일시 정지하면 됩니다. 실제로 확인해 보면 깜짝 놀랄 겁니다. 이십만 원어치 넘게 나오는 경우도 많아요. 작은 것들 정리했으면 이제 큰 요금들을 봐야 합니다. 특히 보험이요. 자동차 보험, 실손보험, 종신보험 같은 거 말이에요. 보험사들은 당신이 안 바꿀 거라고 믿어요. 그래서 매년 조금씩 갱신보험료를 올립니다. 정신 차려보면 처음보다 훨씬 많이 내고 있죠. 일 년에 한 번은 비교해 보세요. 보험 비교 사이트 들어가면 빠릅니다. 같은 보장에 훨씬 싼 가격을 찾아줘요. 실손보험이나 종신보험도 점검해야 합니다. 중복 가입된 건 없는지, 필요 없는 특약은 없는지 확인해 보세요. 보험료 줄일 수 있는 부분이 꽤 많습니다. 낭비를 정리했으면 이제 재정 기초를 다져야 합니다. 비상금부터 시작해요. 삼 개월에서 육 개월치 생활비를 커버할 수 있는지, 올해 초에 있었는데 중간에 썼는지, 아직 그대로인지, 몇 년 전에 비상금을 든든하게 모아뒀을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그 사이 물가도 오르고 생활비도 늘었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비상금은 오 년 전만큼 오래 버티지 못합니다. 월세나 대출 상환금이 올랐고 차를 샀고 반려동물이나 아이가 생겼다면 비상금을 채워야 해요. 생활비가 한 달에 이백만 원이라고 칩시다. 육 개월이면 천이백만 원 필요해요. 지금 팔백만 원만 있다면 사백만 원이 부족한 겁니다. 비상금 정리됐으면 현금이랑 투자 비율을 봐야 합니다. 비상금보다 많은 현금을 쌓아두면 안 돼요. 인플레이션이 조용히 가치를 갉아먹습니다.
일 년에 삼 퍼센트씩 물가가 오르면 천만 원은 실질 가치가 구백칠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 십 년이면 절반 가까이 줄어듭니다. 반대로 전부 주식이나 펀드에 묶어두면 위급할 때 손해보고 팔아야 해요. 완벽한 비율은 없습니다. 대략적으로 오 년 안에 안 쓸 돈이라면 투자하는 게 좋아요. 적금이나 예금보다 투자 수익이 훨씬 높으니까요. 연말 전에 작은 조정 몇 개만 해도 습관이 잡힙니다. 몇 년 지나면 수천만 원 차이가 나요. 이제 회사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챙길 차례입니다. 회사 퇴직연금 같은 제도 말이에요. 많은 분들이 회사 퇴직연금을 확정급여형으로만 받고 추가 납입을 안 합니다. 확정기여형이나 개인형 퇴직연금에 추가로 돈을 넣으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연말 전에 확인해 보세요. 회사 복지제도를 최대한 활용하고 있는지요. 우리사주 같은 제도도 있습니다. 상장사 다니면 자사주를 할인가에 살 수 있어요. 회사 미래를 믿고 십 퍼센트 정도 할인받을 수 있다면 괜찮은 기회입니다. 다음은 세금 혜택을 놓치지 않는 겁니다. 이제 연말정산 시즌이 다가옵니다. 연금저축, 아이알피, 기부금, 의료비, 교육비, 신용카드 사용액 같은 세액공제 항목들을 챙겨야 해요. 연금저축은 일 년에 사백만 원까지 세액공제됩니다. 아이알피까지 합치면 칠백만 원까지 가능해요. 소득에 따라 십삼 점 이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공제돼서 최대 백만 원 넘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연말까지 넣어야 올해 세금에서 공제받을 수 있어요. 이미 칠백만 원 다 넣었다면 문제 없어요. 육백만 원만 넣었다면 백만 원 더 넣을 수 있습니다. 십오만 원 정도 더 돌려받는 거죠. 기부금도 세액 공제됩니다. 기부할 계획이 있다면 연말 전에 하는 게 유리해요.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지금 바로 체크해보세요. 회사에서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 자료를 내려받을 수 있어요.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가면 일 년 동안 쓴 돈이 다 나옵니다. 의료비, 교육비, 기부금, 신용카드 사용액 전부요. 놓친 항목이 없는지 꼼꼼히 확인하세요. 특히 가족 의료비는 영수증 챙기는 걸 깜빡하기 쉬워요. 병원 다녀온 적 있으면 영수증 다시 뗄 수 있습니다. 체크카드랑 신용카드 사용 비율도 확인해야 합니다. 신용카드를 너무 많이 썼다면 남은 한 달은 체크카드 위주로 쓰는 게 좋아요. 공제율이 더 높기 때문이죠. 부양가족 의료비, 교육비, 신용카드 사용액 전부 꼼꼼히 챙겨야 해요. 특히 부모님 의료비는 놓치기 쉽습니다. 안경이나 렌즈 구입비도 의료비에 포함돼요. 월세 사는 분들은 월세 세액공제도 챙기세요. 조건만 맞으면 연 최대 칠백오십만 원 한도에서 십이에서 십오 퍼센트 세액 공제됩니다. 최대 백만 원 넘게 환급받을 수 있어요. 대중교통 이용하시면 교통비 공제도 됩니다. 체크카드로 지하철 타고 버스 타면 공제율이 더 높아요. 이런 것들 하나하나 챙기면 세금 환급액이 크게 늘어납니다.
이제 내년 목표를 세울 차례입니다. 기본을 다 챙겼고 과거를 돌아봤으니 이제 앞을 봐야죠. 내년에 돈이 어떤 걸 해주길 바라시나요? 막연한 게 아니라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돈 관리 잘하고 싶다, 저축 더하고 싶다 이런 게 아니에요. 진짜 차이를 만들고 매달 추적할 수 있는 걸로요. 전세자금 모으기, 카드 빚 갚기, 비상금 채우기, 주식 투자 시작하기 같은 거죠. 중요한 목표 한두 개 고르고 적어보세요. 숫자를 붙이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까지 육백만 원 모으고 싶다면 그렇게 쓰세요. 육백만 원을 십이월까지, 그럼 한 달에 오십만 원입니다. 너무 많으면 절반으로 줄이거나 기간을 늘리면 됩니다. 먼저 앞으로 십이 개월 월급, 보너스, 부수입 예상액을 적으면서 예상 소득부터 봐야 합니다. 매달 저축하고 투자할 금액도 넣으세요. 이미 지난 십이 개월을 정리했으니 훨씬 쉬울 겁니다. 올해 월 평균 저축이 삼십만 원이었다면 내년에는 사십만 원으로 늘릴 수 있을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나머지 지출 항목도 넣으시면 됩니다. 목표는 앞으로 십이 개월 돈 한 푼 한 푼에 목적을 주는 겁니다. 미리 계획 세워야 해요. 계획 없으면 그냥 막 씁니다. 돈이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요. 중간에 목표가 바뀌면 숫자를 조정하면 돼요. 연봉이 오를 수도 있고 예상 못한 경조사비가 나갈 수도 있습니다. 수정하면 최종 목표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 바로 보입니다. 이십 분이면 세팅 끝납니다. 끝나면 정말 후련해요. 일 년 내내 쓸 명확한 돈 관리 계획이 생기니까요. 목표가 명확하면 나머지 돈 결정도 훨씬 쉬워집니다. 목표를 정했으면 이제 실천 방법도 구체화해야 해요. 예를 들어 일 년에 육백만 원 모으기가 목표라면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저축해야 합니다. 이 오십만 원을 어디서 만들지 계획을 세워야 해요. 커피값 줄이기, 배달 음식 줄이기, 충동구매 자제하기 같은 작은 것들이 모이면 됩니다. 한 달에 커피 열다섯 잔만 줄여도 칠만 원 절약이에요. 배달 음식을 주 이 회에서 주 일 회로 줄이면 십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중고 물건 팔기도 좋은 방법입니다. 안 쓰는 옷, 가전, 책을 당근마켓이나 중고나라에 팔면 한 달에 십만 원 정도는 벌 수 있어요. 이렇게 작은 것들을 모으면 월 오십만 원 저축이 가능합니다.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목표를 주변 사람들한테 말해보세요. 가족이나 친한 친구한테 말하면 책임감이 생깁니다. 혼자 다짐하는 것보다 훨씬 지킬 확률이 높아요. 매달 진행 상황도 체크해야 합니다. 달력이나 노트에 매달 저축한 금액을 적어보세요. 숫자가 쌓이는 걸 보면 동기부여가 됩니다. 목표 달성률이 보이면 더 열심히 하게 돼요. 이제 실행 단계로 넘어갑니다. 지금까지 한 모든 게 여기서 합쳐져요. 아주 간단한 시스템으로 돈 관리가 뒤에서 돌아가게 만들어야 합니다. 의지력에 의존하면 안 돼요. 일월이 되기 전에 자동화를 설정하세요. 저축, 투자, 연금 계좌로 가는 자동 이체를 만들면 됩니다.
월세나 통신비 같은 고정비 납부일도 매달 같은 날로 잡으세요. 월급 들어오는 날 바로 자동 이체가 되도록 설정하면 됩니다. 월급날 자동으로 백만 원이 저축 계좌로 이동한다고 칩시다. 눈에 안 보이니까 없는 돈으로 생각하고 살게 돼요. 남은 돈으로 생활하는 거죠. 이 작은 변화 하나가 장기 재정 상황에 있어서 다른 어떤 가계부 앱보다도 더 큰 영향을 줍니다. 자동이체 외에도 따로 챙겨야 할 게 있어요. 비상금 말고 일 년에 한두 번 나가는 예상 가능한 큰 비용을 위한 별도 저축입니다. 자동차 보험료, 명절 비용, 여름 휴가비 같은 거죠. 일 년에 한 번 자동차 보험료로 육십만 원 나간다고 칩시다. 매달 오만 원씩 따로 모아두면 십이월에 육십만 원이 모여 있어요. 갑자기 큰 돈 나갈 때 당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돈 관리를 더 쉽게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비상금은 메인 통장이랑 다른 은행에 두는 게 좋습니다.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으면 손대고 싶은 유혹이 줄어들어요. 증권 계좌는 메인 은행이랑 연결하면 됩니다. 송금이 몇 초면 되니까요. 토스나 뱅크샐러드 같은 자산관리 앱을 홈 화면에 두세요. 진행 상황을 쉽게 확인할 수 있게요. 마찰이 적을수록 생각 안 해도 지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간단한 돈 관리 표를 만들어 보세요. 한눈에 전체를 볼 수 있는 빠른 방법이에요. 복잡할 필요 없습니다. 노션이든 엑셀이든 메모장이든 상관없어요. 진행 상황이 보이면 작은 진전이라도 동기가 생깁니다. 동기가 초기 흥분이 사라진 뒤에도 시스템을 살려둡니다. 첫날부터 완벽할 필요 없어요. 자동화 한두 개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일주일 써보고 괜찮으면 시간 두고 더 추가하세요. 최종 목표는 돈을 항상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한번 세팅하면 당신이 인생 살 동안 돈이 조용히 일하게 만드는 거예요. 올해가 끝나기 전에 오늘 오후 시간 내서 이 내용들 실행해 보세요. 몇 시간 투자하면 새해를 차분하고 정리되고 통제된 상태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연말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시간이에요. 올해 잘했던 것은 내년에도 계속하고 아쉬웠던 것은 고치면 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미루지 마세요. 오늘 자동이체 하나만 설정해도, 구독 하나만 취소해도, 연금저축 십만 원만 넣어도 시작입니다. 시작이 반이에요. 당신의 재정 성공을 응원합니다.